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원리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통화량이 풀린다는 것은 중앙은행의 확장적 통화 정책으로 인해 시중에 유통되는 돈의 양이 늘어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경제에서 돈의 공급이 늘어나면 이 돈은 결국 다양한 자산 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데 이 과정에서 부동산 가격은 강한 상승 압력을 받게 됩니다. 1. 풍부한 유동성. 통화량 증가. 시중에 돈이 넘쳐나면 초과 유동성. 이 돈은 단순히 은행에 머물지 않고 수익을 찾아 움직입니다. 이 자금 중 상당 부분이 실물 자산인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되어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2. 저금리 기조. 통화량 증가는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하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주택담보대출 이자 부담이 줄어들어 주택 구매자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대출을 통한 투자 레버리지가 쉬워져 부동산 투기가 활성화됩니다. 3. 인플레이션 헤지. 화폐 가치 하락. 돈이 많아지면 화폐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물가는 오르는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아집니다. 사람들은 현금이나 예금의 실질 가치 하락을 방어하기 위해 부동산을 가장 안정적인 실물 자산으로 간주하여 매수하려는 수요가 증가합니다. 4. 주택가격 상승 기대 심리. 유동성이 공급되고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지금 사지 않으면 더 오를 것이라는 상승 기대 심리를 갖게 됩니다. 5. 수요 대비 공급 부족. 통화량이 아무리 늘어도 주택의 절대적인 공급 입주 물량이 충분하지 않거나 정부 규제로 인해 공급이 위축될 경우 늘어난 유동성은 한정된 주택을 두고 경쟁하게 만들어 가격 상승이 불가피해집니다. 6. 전세 가격의 상승 갭투자. 촉진 저금리로 인해 전세자금 대출이 늘어나면 전세 가격이 상승하고 이는 매매 가격을 자극합니다. 전세 가율이 높을수록 적은 돈으로 집을 살 수 있는 갭 투자가 용이해져 매매 수요가 늘어나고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7. 개발 및 입지, 호재 미래 가치 선반영. 늘어난 유동성은 특히 미래 가치가 확실한 곳으로 집중됩니다. GTX 신설, 대규모 신도시 개발, 재건축 재개발 등 호재가 있는 지역은 유동성의 힘을 받아 가격이 빠르게 치솟습니다. 투자자들은 돈이 풀린 시기를 이용해 개발 기대감을 선반영하여 매수 경쟁에 참여합니다. 결론적으로 통화량이 풀리는 것은 화폐 가치 하락을 우려하게 만들며 넘쳐나는 돈이 실물 자산으로 몰리도록 하는 복합적인 작용을 통해 부동산 가격을 밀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 채널 구독하고 더 많은 부동산 이야기 나눠봅시다.